어, 여보세요?
엄마, 밖이야?
어. 왜?
아, 아니, 나 내일 갈 때 뚜비 데려가려고.
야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봐도 돼. 저기를 다 봤어.
알았어, 암튼 알았어. 어, 내려온다, 내려.
복순아, 너 왜 이렇게 작아? <laughs> 깜짝이야.
일로 와. 순아, 일로 와.
아유, 오빠한테도 가야 되는데.
순이 일로 와. 순이 일로 와. 그만 와. 순이 일로 와. 오, 막 무서워 막. 어우. 저게 곰이야, 개야, 저게 뭐야? 어? 야, 씨, 누가 누가 이렇게 하래? 야! 내려놔. 달리, 아니, 뚜비, 내려놔. 안 내려놔, 일로 와. 와. 어우. 거의 그러고 있어.
어, 복순이는.
안에다 놔뒀어요.
어, 이거 뭔 냄새야? 복순이 스트레스 안 받아?
스트레스 엄청 받는 것 같은데?
아이고. 데리고 오지 말라니까 데리고 와가지고. 예. 언니랑 놀러 왔죠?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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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듬직해. 아유, 아유. 아유, 어쩌라고. 응? 아우, 뽀뽀? 뽀뽀? 뽀뽀하고 싶어? 응? 아우, 손 주고 싶어. 아유, 우리 뚜비 손 주고 싶어. 아유, 그러고 싶어. 아유, 하미야 이렇게 놀고 싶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이고, 아주 잘 노는 친화력도 좋으네. 데리고 오지 말라니까 데리고 와가지고. 앉아, 앉아, 엎드려.
그렇게 할머니한테 와가지고 앵겨. 응? 아, 내 뚜비 뭐 줄까? 아이,
야, 뚜비.
너 뭐야? 할머니 무릎에 척 앉아가지고 이게 뭐 하는 거야? 안 닦아줄게. 안 닦아줄게. 아니, 앉아야지. 기다려. 엎드려. 옳지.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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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갖고 왔어. 데리고 오지 말라니까 데리고 와가지고. 먹었어요. 뚜비 다 먹었어요. 다 먹었어요. 아그 발라다. 벌러다. 데리고 오지 말라니까 데리고 와가지고.